내 친구 미미.
내 이름은 이아름. 나는 강아지 미미를 좋아해요. 엄마는 내가 미미랑 많이 닮았대요. 동그란 얼굴, 동그란 눈, 커다란 입. 나도 눈이 두 개, 미미도 눈이 두 개. 나도 입이 하나, 미미도 입이 하나. 내가 눈을 크게 뜨고 그림책을 보면 미미는 동그란 눈으로 나만 쳐다봐요. 내가 입을 크게 벌려 <laughs> 까르르 웃으면 미미도 입을 크게 벌려 멍멍 짖어요. 그래서 엄마는 나와 미미가 닮았다고 하나 봐요. 미미는 언제나 좋은 친구. 나는 미미가 너무 좋아요.